안녕하십니까, 삶의철학TV 이태성입니다. 자, 오늘은 수통골에 와서 네, 있을 때 잘하자, 네, 내 삶의 철학 89호 강화숙 강사님과 함께 시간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강화숙 선생님 뵀지만 볼 때마다 이렇게 화사한 웃음을 주시면서 상대방을 편하게 해주시는데 어떤 노하우가 있으신지 예, 궁금합니다.
네. 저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즐겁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즐겁게 보내고 미소 짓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삶의 철학도 네, 미소 얘기가 있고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궁금하고요. 네, 이제 질문을 한번 해드리겠는데, 자, 그럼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은 주로 어떤 일 하고 계십니까?
아, 네. 티 마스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티마스터라는 건 어떤 걸 얘기하는 거죠?
아, 티 마스터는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매개체 역할을 해준다고나 할까요?
아, 어떻게 매개체 역할을 하시죠?
아, 사람마다 각자 맞는 스타일의 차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그냥 무조건 뭐 한 가지의 단일 품목의 차가 아니라 그 사람들과 맞는 또 분위기에 맞는 차를 우리가 안내해주고 그 자리를 통해서 즐겁게 해주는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한남대 그 티마스터 과정 수료식 때 가서 보니까 정말 제가 야, 이렇게 격이 높고 깊이가 있는 줄을 몰랐는데 그런 그 경험과 이 공부를 하신 그 내공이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것 같군요. 한남대 티마스터 과정은 주로 어떤 걸 배웁니까, 거기서는?
아, 네. 한남대 티마스터에서는요, 티와 관련된 모든 종류를 갖다가 다 섭렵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재미있게 차를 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정보를 많이 알려주는 곳입니다.
아하. 와, 네. 제가 그때 느껴보고 나서, 야, 정말 이 세상에 이런 분위기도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나서 제가 좀 더 시야를 넓히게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강화숙 선생님을 알게 된 것이 저에게도 큰 배움과 또 나름대로 신선한 메시지가 전달된 것 같습니다. 근데 티마스터로서 이 삶의 철학은 왜 만드셨어요?
아, 네. 제가 삶의 철학을 갖게 된 거는요, 그냥 어영부영 하면서 내 하나뿐인 내 삶을 그냥 보낼 게 아니라 삶의 철학을 가지고 모든 일에 매사에 행하면 제 삶도 항상 성장되는 그 삶을 살 수 있을 거란 생각 때문에 만들게 됐습니다.
와, 성장. 이야, 성장만큼 중요한 게 없거든요. 왜냐면 톨스토이는 성장이 없으면 죽은 목숨이라고 했는데, 우리 강화숙 선생님, 오늘도 성장, 내일도 성장, 이 그 성장하는 분위기가 가족, 자녀들에게도 전달되는 것 같아요. 우리 삶의 철학을 아마 자제분이 보셨다고 하는데 자제분한테 어떤 얘기를 들으셨나요?
네.
그래서?
아, 엄마가 늘 열심히 사는 것 같다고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삶의 철학을 가지고 이렇게 기사까지 내면서 많이 알려진 사람이라고 생각한 거를 너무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더라고요.
와, 지금 이 신문기사라는 거는 바로 이겁니다. 여기 보니까, 네, 이렇게 보이시죠? 네, 있을 때 잘하자 내 삶의 철학, 네, 89. 이렇게 신문을 보고, 네, 자제분이 그렇게 얘기했다니까 저 역시도 굉장히 뿌듯합니다. 자, 그런데 삶의 철학 첫 번째가 내 삶의 주인공은 나다. 이게 뭘 얘기하는 겁니까 이게?
아, 네. 어차피 제가 살아가는 인생 자체의 주인공은 저는 제가 주인공이다라는 생각으로 살아가거든요.
어허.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제가 주인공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만나는 사람들과의 그 삶도 재밌고 행복해야 되기 때문에 늘 미소 짓게 되고 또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게 되는 그런 시선도 갖게 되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저도 좀 더 많은 지식이 필요하다는 생각도 들어서 매일 작은 시간이지만 한 부분씩이라도 책을 읽게 되고 또 그렇게 하면서 제가 하나의 삶의 철학을 좀 더 굳건히 해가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있군요. 이야, 제가 지금 한 세 가지만 여쭤보려고 하는데, 삶의 주인공 뭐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거 어떻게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죠?
아, 네. 사람은 다 똑같지가 않고 각자가 다 다르기 때문에 나와 상대는 다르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바라보면은요, 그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네네. 아하, 이야, 그렇구나. 한마디로 마음을 좀 비우는 거군요, 그러니까. 아, 좋습니다.
네, 마음도 비워야 됩니다.
아, 네, 좋습니다. 상대방을 높여주고 즐겁게 해준다. 어떻게 높여주고 즐겁게 해주죠, 이게?
아, 저는 보통 예전에 제가 시행착오는 많았는데 상대와 만나고 즐겁게 헤어지고 나면 꼭 제가 잘못한 게 없었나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삶의 철학을 갖고부터는 상대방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라는 이야기를 제가 보고 나서 상대방이 듣고 싶은 이야기, 그리고 상대방을 높여주면 상대방이 즐겁고 기쁘면은 그게 다시 저의 기쁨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네. 이야, 좋습니다.
그래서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질문 더 드리면, 존경받는 엄마의 이름으로, 야, 살아간다. 이건 또 어떻게 자녀들한테 존경받는 모습으로 살아가죠?
아, 네, 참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쉽지.
제가 이렇게 자녀에게 어떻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기보다는 제 스스로가 열심히 살아가면서 제가 그냥 살아가는 엄마가 아니라 하나의 삶의 철학을 가지고 실천해 가는 엄마다. 그러면서 그걸 꾸준히 그런 모습으로 성장해 가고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자녀에게 존경받는 부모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서 삶의 철학으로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대한민국의 그 부모님들, 어머니, 아버지, 자녀를 둔 엄마와 아버지가 자기만의 철학을 가지고 정말 올바르게 성장의 길을 간다 그러면은 자녀들이 봤을 때 얼마나 내 부모가 자랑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이 삶의 철학은, 네, 자녀뿐만 아니라 엄마, 아빠, 그리고 모든 사람들한테 어떤 하나의 성장으로 가는 기본, 네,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끝으로 우리 강화숙 선생님, 네, 이 삶의 철학을 실천하니까 어떤 효과가 느껴지는지 말씀해 주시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매일 조금씩 성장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삶의 철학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무한한 자부심을 느끼고 살아갑니다. <laughs> 여러분도 해보세요.
와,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126호까지 지금 나갔고 지금 이제 89호 인터뷰하고 있는데, 앞으로 만들 그 내 삶의 철학 후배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은가요?
네, 삶의 철학은요, 인생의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와.
내가 철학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내 삶은 완전히 180도 틀려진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꼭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와, 사실 제가 오늘 수동골 오면서 네, 식사도 하고 이 산책도 하면서 정말 이런 분위기에서 인터뷰를 한번 처음 해보는데, 차도 잘, 네, 조화롭게 만드시지만 대화도 이렇게 있는 내용을 그대로 삶 속에서 경험을 풀어주시니까 저도 이 인터뷰하는 시간 내내가 아주 즐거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우리 강 선생님, 네, 내 삶의 철학 계속 실천하실 거죠?
네. 네, 실천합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강화숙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강화숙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네.